우리 가끔은 불같은 열정으로 요리를 태울 때가 있잖아요. 이렇게 심하게 태워도 충분히 살려낼 수 있으니 끝까지 잘 시청해주세요. 오늘 태워먹은 팬은 800도씨 스텐 공중팬인데요. 스텐팬이기에 가능한 초벌 작업을 진행해 볼 거예요. 거창하게 말했지만 별거 없고 집에 있는 scraper 또는 숟가락으로 과감하게 탄 부분을 퍽퍽 긁어주세요. 이렇게 긁어낸 잔해들을 정리해보면 가슴 아프게도 선명한 탄 자국이 남아있을 거예요. 하지만 아직 실망하긴 이르죠. 우리에겐 베이킹소다가 있으니까요. 베이킹소다 적당량과 탄 부위만큼 잠기게 물을 부어주세요. 다음으로 식초를 부어보면 이렇게 보글보글 거품이 올라올 거예요. 이 상태로 불 올려 10분 정도만 바글바글 끓여보도록 할게요. 그렇게 끓인 물은 버려주고 수세미로 쓱쓱 닦아보면 오, 심한 탄 자국은 대부분 지워졌는데 그럼에도 여전히 남아있는 녀석들이 있죠. 이럴 땐 당황하지 말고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추가로 투입해 한 번 더 수세미로 빡빡 문질러주세요. 아주 빡빡이요. 그렇게 닦은 후 물로 잘 헹궈보면 와, 지금 이거 광나는 거 보이세요? 직전 상태와 비교해보면 그 차이가 더 확실하죠. 여러분의 스텐팬도 아직 희망이 남아있으니 이 상태라고 해서 바로 버리지 마시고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잘 한번 닦아보세요. 충분히 처음 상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.